의미심장 한자어를 집필한 권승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걸어서도 갈 수 있지만 버스나 기차를 타고 가면 더 빨리, 더 쉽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는 것처럼 한자를 몰라도 공부하는데 그리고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다고 생각이 되기도 하지만 한자를 알면 그 효율이 훨씬 더 좋아진다는 점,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자가 어렵다는 게 인정합니다. 근데 세상에 어렵지 않고 큰 효과를 거둘 수 있는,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우리 현실을 보면 영어 단어 숙어를 암기하는 데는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서 과연 한자 공부에 얼만큼의 시간을 투자했느냐고 반문하고 싶습니다. 영어 공부 시간의 십분의 일만 한자 공부에 투자한다면 여러분들의 공부는 엄청 쉬워지고 재미있어질 거다, 그렇게 확신합니다. 그리고 한자는 국어 공부에만 도움을 주는 게 아니고요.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그리고 예체능까지 모든 과목에 걸쳐서, 그리고 사회에 나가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그러한 실력을 갖추어주는 매우 중요한 우리 삶의 무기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모든 일의 기초가 중요한 거고 공부에 있어서의 기초는 한자입니다. 한자를 공부하면 그 어떤 공부도 쉽고 재미있게 신나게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렇게 쌓인 지식은 오래오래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분명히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예, 의미심장 한자어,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쓴 책인데요. 이 책을 세 번 정도 읽다 보면 어휘력이 크게 향상될 것임은 분명하고요. 그 향상된 어휘력을 바탕으로 공부를 쉽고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